계단 올라갑니다. 철거된 실외기를 스카이 차량을 이용해서 1층으로 내려서 다시 올립니다. LG 스탠드 에어컨 이전 설치. 스카이 차량을 이용해서 3층에서 실외기를 1층으로 내립니다. 다시 1층으로 내려가지고 우측 코너에 1층 턱받이에 다시 올립니다. 안전한 외부 실외기 이전 설치. 스카이 차량의 실외기를 3층에서 1층으로 내립니다. 스탠드 에어컨 설치할 위치입니다. 벽은 건물 지을 때 PVC로 해서 55파이 뚫려 있고요. 하단부에 PVC drain line이 되어 있습니다. 물을 부어보고 드레인 연결할 거고요. 상단부 쪽에 실외기 전원, 그 다음에 실내기를 같이 꼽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 콘센트를 이용해서 실외기에 전원 인가됩니다. 안쪽이 막혀 있는데 뚫어 가지고 외부에서 배관을 집어넣고 저쪽에 스카이가 되면은 실외기를 올려서 1층과 2층 중간 처마 세면 공구리 위쪽에 실외기를 놓도록 하겠습니다. 배관은 6m 정도 들어갑니다. 사람이 타지 않고 기계하고 장비만 1층 턱받이 위쪽으로 올려가지고 위에서 받아가지고 실외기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턱받이가 있어가지고 안쪽에 실외기를 놓습니다. 장비를 다 내리고 스카이는 철수합니다. 안전한 외부 실외기 이동 설치. 3층 외부 쪽에 뚫려있는 구멍 쪽에 배관을 넣습니다. 아까 안에서 보여드렸던 구멍입니다. 저기에 배관 12.7 6mm 고압, 그 다음에 신호선 전원선을 내경 스프링 3m를 해가지고 각을 잡아서 집어넣습니다.
외부에서 3층 안쪽으로 배관을 집어넣고 실외기의 체결 작업을 끝마쳤습니다. 상단부 쪽 좌측은 메인 전원, 그 다음에 우측은 실외기에서 실내로 들어가는 신호선입니다. 하단부는 지금 기존에 two-in-one을 썼는데 벽걸이를 같이 썼습니다. 벽걸이를 사용하지 않으니까 그냥 두면은 안에 수분이 들어가겠죠. 후레너트를 저압, 고압을 막아가지고 외부에서 안쪽으로 수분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후레너트 캡을, 후레너트를 끼워주고 벽걸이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벽걸이는 마무리하고 하단부 쪽에 저압 후레너트, 고압 후레너트 체결 작업을 끝마치고 진공 작업을 합니다. 진공 작업은 배관 내부에 공기와 수분을 제거합니다. 지금 A형 사다리를 일자로 폈는데요. 사다리를 받칠 때 중간에 놓지 마시고 건물 벽 쪽에 이렇게 기대 놓으시면 사다리가 밀리지 않습니다. 뭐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인데 작업을 적에 완전히 뒤쪽을 고정한 상태에서 하시면 뒤로 밀리지 않고 안전합니다. 참고하십시오. 덕양구 도내동 다세대주택 3층 외부 쪽 작업 마무리됐습니다. 배관은 동배관 6m를 사용했고요. 하단부에 도시가스관이 있어가지고 도시가스관을 피해서 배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배관은 총 6m가 들어갔습니다. 실외기 하단부는 진동을 흡수하기 위해서 하단부에 고무판을 4개를 대드렸습니다. 들어가서 내부 쪽 보여드리겠습니다.
3층에 올라와서 지금 외부를 보고 있는데요. 실리콘을 많이 쏘아가지고 외부에서 내부로 이물질 수분이 들어가지 않도록 정리 마무리하고, 배관은 기니까 중간 부분에 대리석에 실리콘을 쏘아가지고 고정을 해드렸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완전히 밀착이 됩니다. 안전하게 외부 설치를 마무리했습니다. 내부 쪽 설치 마무리인데요. 소파가 에어컨 딱 들어가는 공간만 있어가지고 소파를 집어넣고 에어컨은 최대한 밀착을 해서 위치를 잡았습니다. 드레인은 하단부에 배수가 있어가지고 자바라 호스를 이용해서 정리해드리고, 메인 전원은 2.5스퀘어로 해서 안전하게 전기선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스탠드 위치를 잡을 때는 우측에 필터를 빼야 되니까 필터가 빠지는데 문제가 없도록 위치를 잡아서 스탠드 에어컨 설치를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필터가 있는데요. 향균 필터가 있고 종이 필터 있습니다. 종이 필터는 1년에 한 번 정도 교체를 하시는 거고, 향균 필터는 먼지가 들어가는 반대쪽으로 물 세척을 해가지고 하루에 5시간 이상 쓴다 그러면 한 달에 한 번 청소하시고, 청정 필터는 1년에 한 번 정도는 교환하셔야 됩니다. 교환 안 하시면 이렇게 팡이가 낍니다. 팡이. 청소를 안 하면 하루에 5시간 사용하시면 한 달에 한 번, 뒤에 거는 교환을 하셔야지 몸에 해롭지 않습니다. 위치를 잘 잡고 설치 마무리했습니다.